삼국지 유비의 치명적인 실수 Top five. 첫 번째, 형주를 잃은 것. 유비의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는 형주를 손권에게 빼앗긴 것입니다. 형주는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지역이었으며 유비는 이곳을 잃음으로써 상당한 군사적, 경제적 손실을 입었습니다. 특히 관우의 죽음으로 이어진 이 사건은 유비의 세력을 크게 약화시켰습니다. 두 번째, 관우의 형주 수비. 유비는 형주의 중요성을 인식했음에도 불구하고 관우에게만 형주 수비를 맡겼습니다. 관우는 훌륭한 장수였지만 외교적인 면에서 문제를 일으켰고 결국 형주를 잃게 되었습니다. 이는 관우의 오만함도 문제였지만 유비가 형주의 방어를 좀 더 철저하게 대비하지 못한 것도 큰 실수였습니다. 세 번째, 이릉 대전에서의 패배. 관우의 죽음 이후 유비는 손권에게 복수하기 위해 이릉 전투를 벌였으나 이 전투에서 육손에게 대패하였습니다. 이 패배로 인해 유비의 주력 부대가 큰 타격을 입었고 결국 유비는 백제성으로 퇴각 후 병사하게 됩니다. 이는 유비의 치명적인 군사적 실수로 꼽힙니다. 네 번째, 제갈량의 건의를 거절한 것. 이릉 대전에 앞서 제갈량은 손권과의 동맹을 유지하고 위나라를 공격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고 조언했지만 유비는 이를 무시하고 손권을 공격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제갈량의 조언을 듣지 않은 것이 유비의 큰 실수로 이어졌습니다. 마지막, 허도로의 지연. 유비가 허도로 이동하는 것을 늦추면서 결국 조조가 선수를 쳐서 천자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. 천자를 얻는 것이 당시에는 정당성을 부여하는 중요한 수단이었는데 이 기회를 놓친 것은 유비의 치명적인 실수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.